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지금 저희 어디 가고 있죠? 형들? 어, 대답이 없네. 형들, 형, 초록색 머리 형, 어디 가요 저희?
어디 가게?
어디 갈까요? 이 뒤에 어디 가요 저희 형?
네?
어디 가요?
본인이 알려주시죠.
저희요? 저희가 지금 어, 남산을, 네, 남산.
저 지금 회사 가는데요.
아, 그래요? 아, 제 회사가 지금
남산을 좀 힘있게 얘기해 주시죠.
뻥이고
남산!
어, 어.
어, 어. 남산.
지금 감기 걸렸어요.
감기 걸렸어.
저희 멤버가 저 뺀 나머지 모든 멤버가 감기 걸렸습니다.
난산! 난산!
진경도
난산 가요, 난산! 난산!
남산, 남산.
남산도 아니고.
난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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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아 어디?
남산.
난산!
남산.
난산!
남산.
아니 아니 좀만 좀 톤을 높여서 하면은 돼.
남산!
아, 지금 어디 간다고요?
남산.
남산 가죠. 어, 뭐하러 남산 왜 가요?
저희 놀러 가죠.
응?
놀러 가죠.
놀러 안 가는데?
그럼 뭐 하러 가요?
밥 먹으러 가야죠.
어, 밥 먹, 뭐, 뭐 먹으러?
남산에 뭐가 유명해요?
돈까스.
에이.
맞아요, 돈가스.
에.
돈가스 먹으러 가는 거 맞습니다.
네, 돈가스 먹으러
에이.
네.
갑니다.
난산!
돈가스, 무슨 돈가스가 제일 좋아요?
왕돈까스.
어?
왕돈까스.
안녕 안녕 같아.
아, 고구마 돈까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희가 드디어 아, 한국에 와서 첫 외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하- 향하는 곳은 바로 난산!
난산.
난산이죠, 난산.
난산 갑니다.
음, 남산을 향해서 어, 저희가 지금 힘차게 약 차로 이 분 거리, 어, 굉장히 또
멀다 멀어. 갈 길이 멀다.
굉장히 멀어요. 한숨 자고 일어나야지 도착할 거리죠. 이 분.
이 분.
아, 저희가 지금, 지금 향하고 있는.
난 좀 잘게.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가자마자 일단 좀 밥을 먹고, 어, 좀, 어, 마이네임의 남산, 어, 난산 투어.
난산.
어, 남산 아닙니다, 여러분. 난산입니다, 난산.
갈 길이 멀다.
어, 난산 투어를, 어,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산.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피스!
남산에 도착했습니다.
야, 난산입니다.
난산이다.
예. 저희가 어, 이렇게 난산 돈가스.
난산.
남산.
난산.
뭐라고요?
남산.
난산 완, 완돈가스.
남산.
제가 또 이렇게 돈가스 먹으러 왔으니까 야무진 돈가스 어떤 맛인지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입니다.
제가 오늘 돈가스를 먹으러 왔는데 오늘 한번 두 개 먹기, 돈가스 두 개 먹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일단 스푼 다 먹었고요.
다 먹었나요, 지금 스프?
지금 제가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네.
돈가스 하나 먹고 하나 먹고 먹는 걸로.
맛배기로, 맛배기로 고추 하나 보여주시죠.
고추는 뭐
오.
고추는 그냥 기본인가요?
기본이죠.
와우.
아니죠, 아니죠. 그렇게 먹으면 먹방이 아닙니다.
아, 남의 먹방을 왜 방해합니까?
왜 그러십니까?
알겠어요. 조금 더 재미를 위해서.
자, 그럼 그렇게 선택하신 세영 씨부터 찍어서 한 입, 감기도 걸렸으니까 한 입 주는 걸로.
형 먼저.
네.
와,
이야. 아이고, 뭐가 막 튀네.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매워요? 자, 그러면 우리
왜 안 먹어요?
아, 먹죠. 먹방이니까.
자, 여기 손 다 모아봐요. 가위바위보 한번 합시다.
아,
자, <laughs> 재미가 걸린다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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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laughs> 내 말이 맞지? 세 명 걸린다.
아직도.
야, 세 개 한 번에.
와, 맛있겠다.
야, 감기 난다.
와, 잘 먹는다.
<laughs>
와,
어이구. 어.
물. 물 좀 줘.
여기 여기 물 여기 있습니다.
고추 씨가
차가운 물 먹으면 더 맵죠?
아, 따봐.
매워요?
막 맵진 않은데 세 개, 세 개를 먹으니까, 아, 이거 진짜
어, 그 고추 맛있겠다. 그 고추 맛있겠다.
맛있어요.
세 개 연속 먹으니까 진짜 오이고추 맛있겠다.
양채 고추라서.
오이고추. 안 좋습니다. 고추를 지금 몇 개를 먹었는데 고추를 또 줍니까?
맛있다고.
아, 단무지도 하나 먹어야지.
음.
여러분, 고추는 건강에 좋습니다.
야, 나왔다!
어.
왕돈가스예요?
네, 이거 매운 거요.
매운 걸 좋아해요.
네, 두 개 매운 거요.
어머, 이거.
우리 준규가 엄청 맛있게 돈가스를 먹고 있네요.
저는 돈가스 두 개 먹습니다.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두 개 다 먹을 수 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네.
아, 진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규 씨는 돈가스를 먹을 때 일단 미리 잘라놓는 스타일이시네요.
그죠?
음, 네.
잘라야 좀 먹기가 편해요.
음, 바로바로 먹게.
네, 바로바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네.
이제 어머니한테 돈가스 하나 더 주문하겠습니다.
두 개도 먹을 수 있고. 네.
진짜로요? 자, 저기 어머니 돈가스 진짜로?
어머니! 왕돈가스 하나만 더 주세요.
그냥, 어, 그냥.
돈가스 하나.
돈가스 하나 추가요.
네.
네. 자, 이제 두 개 돌입했고, 아, 저 냉모밀까지 저렇게 또 국물까지 시원하게, 날씨 더우니까 야무지게 먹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돈가스에 손은 대지 않은 것 같아요. 아까 전에 한 입 먹고 안 먹었는데 돈가스, 음, 음. 준규 씨는 돈가스를 김치랑 먹는. 아, 한 번에 두 개씩은 세 개씩, 와,
죄송.
무리죠.
맛있어요.
어머니! 저 콜라 두 병 주이소. 야.
콜라가 지금 한 병밖에 없어.
아이고, 그럼 하면 먼저 줘. 사이다 하나당.
사이다.
네, 사이다 하나, 콜라 하나.
아, 부산 스타일로 주문했네요, 선생님.
아, 예, 그럼요. 주문할 때는 고맙 부산 스타일.
실제로 부산에서 이렇게 주문해?
네, 실제, 실제로, 실제로.
실제로? 진짜 실제로?
엄마, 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
음, 감사합니다.
이제 좀 단골집 가면 그렇게 하잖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늘 밥 좀만.
앵그를 그러시.
어, 어.
아유, 아유.
많이 줄까 밥을?
네?
네, 밥을.
사이다 하나 추가요.
네.
쏘세요. 주세요.
콜라 줘.
먹을 수 있어요?
네 개 하실래요?
먹을래?
네 개 할래요?
뭐 할래요?
팥빙수 쏘기.
형, 제가 여기서 만약에 다 먹으면요.
아, 진지하게 하지 마요. 표정 관리를 하고 말해야지.
아, 다 먹으면요. 저희 다 케이블카 돈 내주세요.
저 없는데요. 케이블카가 꽤 비싸요. 알아요?
칠, 팔천 원 하죠.
얼마지?
왕복에 팔천 원 정도 해요.
네.
그러니까.
더 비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 여섯 명이면 얼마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네 개, 네 개지 뭐.
자, 최진! 육, 팔.
사십팔.
어. 왜요?
아니에요?
맞아요.
왜 막내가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구구?
돈가스.
준규! 사이?
제육볶음.
아, 늦었어. 아, 아, 진짜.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오물오물 되면 안 돼, 준겸.
다시 갈게요. 칠칠!
돈가스.
사칠이!
찔리새우.
칠리새우에서 이렇게 끝났네요, 마이네임.
다행이다.
네, 이렇게, 이렇게 마이네임 칠리새우에서 끝났습니다.